안녕하세요. 럭셔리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볼보 엑스씨 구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이 모델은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에스유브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엑스씨 구십은 이전 모델보다 더욱 정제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날렵하게 다듬어진 전면 그릴과 새로운 디지털 엘이디 헤드램프는 차량의 세련된 인상을 강조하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라인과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존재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실내는 더욱 조용하고 안락해졌습니다. 천연 우드 트림, 프리미엄 가죽 시트, 십사 점 오 인치 세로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며 스칸디나비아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놀라운 발전이 있습니다. 새로운 볼보 오에스 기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구글과 완벽하게 통합되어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 스마트홈 연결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죠. 파워트레인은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 모두 이 영 리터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까지 전기만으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하며 최신식 에어 서스펜션과 함께 탑승자는 마치 프리미엄 세단에 탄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볼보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브랜드인 만큼 이천이십육 년형 엑스씨 구십에는 차세대 파일럿 어시스트, 충돌 회피 보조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도로 이탈 방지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볼보 엑스씨 구십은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가족과 함께하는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완성시켜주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이상으로